자, Uptober 10월이 되면 상승한다. 이거 그냥 오는 게 아닙니다. 우리 비트코인 이 구간을 뚫고 지지를 받아서 이 위까지는 도달할 수 있어야 진짜 Uptober가 열리는데요. 저는 오늘 영상에서 단순하게 상승이다, 하락이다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지금 어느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떤 전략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왜 Uptober라는 강세장이 역사적으로 반복되는지 명확한 근거와 함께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트리거 완벽히 알고 이 상승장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그 안전한 전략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우상향 계좌를 책임지고 있는 차트 분석 전문가 정수연입니다. 그리고 영상 다 보시고 취소하셔도 좋으니까 우선적으로 저희 연례 행사처럼 열리는 영상전 좋아요 응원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 미국의 셧다운으로 인해서 강력한 상승장 나왔는데 10월에 Uptober장까지 겹치면서 상승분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오늘 이 Uptober 어떠한 것들을 기준으로 오는지 준비했으니 10월 2일 오후 영상 아주 중요하겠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현재 시황 및 관점입니다. 지금 미국이 셧다운을 했죠. 셧다운이 뭡니까? 나라의 자금을 지금 민주당과 공화당이 서로 협의를 해서 풀어야 되는데 그게 되지 않으니 아예 잠기면서 공무원들은 무급휴가를 가고 이런 식으로 미국의 경제가 잠겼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경기 둔화가 우려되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차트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요건 단기적으로 위험자산, 즉 비트코인에게는 호재가 될 수 있고요. 실제로 10월 달에는요. 전통적으로 Uptober라고 해서 Up 그리고 October라는 이런 합성어로 계절적인 강세 패턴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 가능성에 대해서 사람들에 대한 기대가 엄청나다. 하지만 저의 오늘 관점은요. 물론 저도 Uptober에 대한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만 지금 가격대인 이 구간 여기를 완벽히 지지받지 못하고 넘어주지 못한다면 우리가 아직까지는 숏 시그널이 유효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넘어야 되는지, 이 저항선이 뭔지 오늘 정확하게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9월장이 약세인 이유부터 아셔야 되는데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겹치겠지만 9월장에는 대부분 3분기 마감이라서 우리의 비트코인을 사는 기관이나 펀드, 연기금들이 보유자산을 rebalancing합니다. 자, 이게 뭐냐면 이 과정에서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뭐 여러 가지 투자 상품들을 뭐 손절이 나거나 수익이 났던 것들을 정리하는 시즌입니다. 이건 모두가 관례처럼 정해져 있는 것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매도 압력이 늘어나는 시즌이다. 특히 미국의 주식이나 채권, ETF 같은 정산과 맞물려서 이 위험자산, 비트코인의 매도가 나오는 경우가 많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런 8, 9월장 같은 경우에도 하락장을 겪었지만 그래도 금리 인하 시즌이라는 이러한 기대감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었고요. 10월장이 강세장인 이유에 대해서도 있겠죠. 10월장이 이렇게 강세장으로 나가는 이유는요. 바로 새로운 포트폴리오 재편입니다. 모든 기관들이 그때그때마다 사, 사 이렇게 계획 없이 움직이진 않겠죠. 이제 4분기가 시작되기 때문에 기관들은 다시 매수 포지션을 잡습니다. 그러니 새 판을 짠다. 약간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연말 성과 압박 때문에 위험 자산에 대한 비중 확대가 다시 일어나기도 하는 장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계절적으로는 S&P 500이나 비트코인 모두 과거상의 데이터가 9월에는 평균 수익률보다는 낮고 10월에는 반등 확률이 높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트레이더들이 9월엔 쳐받고 10월엔 튄다 이런 것들을 밈처럼 인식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저는 오늘 이러한 밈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 불분명한 근거에 대해서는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요. 우리가 지금 이런 이슈에 대해서 민감하게 다뤄야 되는 장이긴 하지만 명확한 기술적 차트 분석 함께 봐야겠죠. 첫 번째 근거입니다. 바로 bull flag 패턴인데요. Bull flag 패턴이 뭐냐? 우리가 상승분을 만들고 또 한번 이 고점이 낮아지고 그리고 저점이 낮아지면서 하나의 채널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 7월 14일의 신고점, 그 다음 10월 2일에 있는 지금의 고점, 이 두 가지를 연결해서 아래로 parallel 채널을 만들면 이런 식의 깃대 모양이 형성이 되는데요. Bull flag 패턴은 보통 이렇게 올라와서 낮아지는 하락장을 보여주는 듯 하다가 이런 상단 구간을 뚫었을 때 다시 한번 올라온 만큼의 새로운 고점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명백하게 상승 패턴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상단선을 뚫어줘야 된다. 하지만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아직까지 상단선을 뚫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내려와서 이렇게 올라가는 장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지지를 밟고 올라가기 전까지는 우리가 안심할 수 없는 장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물론 10월 업토버든 뭐든 눌림이 있든 없든 우리가 기술적 차트로 분석했을 때는 무조건 다 넣어야 되는 장은 아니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어느 한 가지라도 위험 리스크가 있을 때는 우리가 항상 대비를 해야 되는 게 투자자의 첫 번째 덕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bull flag 패턴으로 온다고 해서 우리가 이 고점까지 모두 올라가는 건 아니다. 우리는 이전 캔들을 통해서 이전에 있던 모든 캔들들에게서 저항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내에도 어디까지 올라갈지 실시간 대응을 해줘야 된다라고 볼 수 있죠. 두 번째는 double bottom 패턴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이런 패턴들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 자, 이 double bottom을 만들었을 때 넥라인을 여기로 잡을 수도 있겠지만 왜 여기로 잡았을까? 현재 추세를 봤을 때 이러한 추세, 이 추세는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전 저점과도 정말 강렬하게 저항을 주면서 유의미한 선을 만들고 있다. 그리고 이 넥라인 자체는 우리가 주봉을 통해서도 한번 볼 수 있는데요. 주봉을 보게 되면 이렇게 확대를 했을 때 명확히 주봉에서도 지금 또 한번 double bottom이 나오면서 이러한 패턴의 동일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근데 넥라인을 만들었을 때 지금 딱 넥라인에 걸쳐져서 이 넥라인을 넘지 못했다. 이와 같은 패턴을 볼 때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선을 지금 넘어줘야만이 다시 한번 여기에서 지지를 받고 추가적인 마지막 상승분이 나올 수 있는 업토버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이 자리가 우리에겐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 double bottom에서 추가적으로 주의할 점, 우리가 이 구간을 이제 넘으면 무조건적으로 상승일까요? 아니죠. 모든 패턴은 뛰어넘었을 때 휩솔한 것이 있기 때문에 완벽한 추가 상승을 읽을 때는 이러한 지지 구간을 뚫고 지지를 밟았는지도 중요하지만 그때 당시에 거래량, 우리가 볼 수 있는 볼륨, 지금 거래량이 따라주고 있는가, 이게 거짓 상승이 아닌가, 그리고 추가적으로 RSI는 어느 정도로 우리를 따라오고 있는가, 하락 divergence가 나오지는 않았는가, 여러 가지를 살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합적인 것들이 모두 다 우리에게 맞춰졌을 때 우리는 마지막 상승분의 트리거를 읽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유의미한 빗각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단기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 구간을 설정하는 법과 우리가 왜 이 구간에서 지금 지지 저항을 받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드릴게요. 비트코인은 아까 전에 봤던 넥라인과 같이 이렇게 상승 추세선 빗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빗각들을 보면요, 우리가 정확하게 어디를 이었는지 알 수 있는데 4월 9일의 저점 그리고 6월 22일의 저점을 이었더니 이번 저점에서도 딱 여기를 맞고 지지를 받았고요. 그리고 지금과 같은 경우 우리가 하락세로 추세 변환이 일어났을 때 이 추세선을 두고 이 빗각으로 다시 한번 얘가 돌파를 하려고 시도했지만 이 구간 뚫지 못하고 저항이 일어났습니다. 밑에서 갈 때는 지지가 돼주고 우리가 아래에서 올라갔을 때 저항이 돼주는 것, 이거는 굉장히 유의미한 빗각으로 볼 수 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요 빗각을 가지고 이 dead cat bounce로 저점을 만들면서 내려가는 이 하락분에 여러 가지 빗각들을 만들 수 있고 이 빗각들은 모두 유의미한 구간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구간 어떻게 만드냐? 이번 시즌과 관련된 저번 시즌의 저점, 우리 두 번째 저점이었죠. 이 6월 22일의 저점을 이 dead cat bounce로 한 번씩 롱 포지션 흡수하면서 가는 구간들이 있죠. 이 개미들에게 하락이지만 올릴 것처럼 구는 이런 거짓 상승 구간, 이런 저점들을 연결하면 이렇게 2차, 3차, 4차, 5차 마지막 저점까지 형성이 됩니다. 이 저점을 눌러보면요, 딱 올리는 자리에서 한 번의 저점을 형성하고, 자, 두 번째 저점도 이렇게 눌러보면요, 딱 이렇게 내려온 자리에서 다시 한번 올라갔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저점을 가지고 추세선을 만들 수 있다. 자, 그럼 이거 유의미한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날봉에서 봤을 때 이 구간 덤볐지만 뚫지 못했기 때문에 하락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번째 구간 한 번 도전을 했고 두 번 그리고 세 번의 도전을 했지만 넘지 못하고 결국 하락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 번째 구간 여기에서도 또 한 번 저항을 맞았고 여기에서도 저항, 그 다음 아래로 내려가면서 또 한 번의 지지, 그 다음 또 아래로 뚫고 내려가면서 저항을 맞고 그 다음 여기에서도 저항, 이 구간에서 한번 눌러주면서 여기에서 지지를 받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낮은 봉에서 보게 되면 우리가 지금 어디에서 멈춰졌나? 딱 이 추세선에서 멈춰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확대를 해서 보더라도 캔들들이 이 추세에서 저항을 맞고 한 번에 지지를 맞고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올 때도 이곳에서 지지를 받고 버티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의 유의미한 빗각, 이것을 우리가 봤던 double bottom과 비교를 해봤을 때 지금 어디까지 갔다? 우리의 최대 상승분이 double bottom의 넥라인까지 갔다. 그러니 오늘 이 빗각에서 다시 한번 올라가서 이곳에 지지를 받고 올라와야 됩니다. 그럼 이 구간은 넥라인이기 때문에 저항이 센가요? 아니죠. 우리가 날봉으로 보기 쉽게 설명을 좀 드리면요. 이 구간은 이전 캔들도 한번 볼 수 있는데요. 이전 캔들 보이시나요? 여기 있는 빨간색 캔들이 보입니다. 이런 구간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꽤나 하락분이 연결되면서 크게 하락이 나왔던 구간인데요. 이런 구간에서 개미들의 매물대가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구간을 강력한 저항 구간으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구간을 넥라인, 여러 가지 추세선과 더불어서 하나의 뚫어야 되는 구간, 그리고 지지를 받아야 되는 구간으로 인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마지막 주봉 채널로 보는 빗각으로 우리가 이번 상승분이 여기에 지지를 받고 업토버에 성공했을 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은요. 우선적으로 주봉 채널에서 상승세를 찾아야 되는데요. 자, 요 상승세 찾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의 주봉 채널이고요. 우리가 익숙하게 쓰는 extend line을 비교해서 첫 번째 비트코인이 역대 만든 그 고점과 21년도에 원숭이도 돈을 번다는 그 고점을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연결을 하면 이번 연도에 25년의 고점과 정확하게 연결되는 장이 나오죠. 그래서 저는 또 한 번의 alt 불장이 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우리가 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업토버 상승분을 챙긴다면 이 구간 위까지 갔을 때 125K 부근까지 또 한 번의 고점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double bottom으로 목표가를 체크해 볼 수 있죠. 그렇게 한번 접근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날봉으로 보기 쉽게 도전을 해보고요. 보통 double bottom 같은 경우는 중간에 길이만큼 올라간다는 그러한 추세가 있는데요. 우리가 이 높이만큼의 추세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만들어 본다는 겁니다. 그럼 복사 붙여넣기를 통해서 우리가 넥라인을 뚫었을 때 지금 여기까지 목표가분을 설정할 수 있는데 주봉 채널을 연결했을 때 이러한 구간들이 뭐가 된다? 우리에게 저항선이 될 수 있다.
그러니 사실 여기와 여기를 이었을 때의 저항을 봤을 때는 여기까지 올라올 확률이 크니 여기에서 꼬리 빼기로 여기까지 상승분 만들어낼 확률 크다. 여기가 어디냐? 125.6K까지 우리가 또 한번 기대를 해본다 라고 유추를 해볼 수 있는 거죠. 이렇듯 우리가 보는 모든 채널에서는 여러 가지를 활용해서 이 상승분에 대한 트리거를 아셔야 되는데요. 결국 지금 비트코인은 여기에 있는 넥라인을 엎어야 하고 또 한번 보이는 이 빗각들을 지지 삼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빗각에서 지금 bull flag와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이러한 트리거, 이 자리를 돌파를 해야겠죠. 명확하게는 넥라인을 뚫고 가야 되는 이 119.3K를 지지를 받고 올라가야 하고요. 그 다음 bull flag 패턴 또한 119.3K를 돌파하고 나왔기 때문에 자, 이 구간을 돌파해주고 지지받고 올라가야 우리가 명백하게 또 한번 위추세까지 볼 수 있는 이런 장이 나온다. 그렇다면 그 전의 저항은 어떤 것들로 판별할 수 있을까? 요거는 타점으로 우리가 연결을 해봐야 되는데요. 우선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저항들이 실제로 우리가 매수를 하는데 도움이 되냐? 이거에 대해서 아셔야겠죠. 자, 우선 현재 차트에서 제가 또 한번 이 넥라인의 저항을 맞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숏을 봐도 된다고 생각을 했고요. 이 아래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기 전까지는 단기적인 숏 타점으로 들어가도 되는 예시를 미리 뽑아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른쪽 위에 보이시는 정확한 구간 설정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숏 타점을 가져갈 수 있고요. 이런 구간에서 아래의 지지를 다시 받는다면 어떻게 한다? 매도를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단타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따라가는 경우가 많은데 단타의 적절한 애로 여러분들이 이런 추세와 트리거를 정확히 아신다면 단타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한 구간 설정이 된다는 거죠. 자, 근데 요 타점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더 보는 게 있어서 들고 있고, 여러분들이 명확한 타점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짜드린 타점이죠. 제 개인 관점 소통방, 무료 소통방이죠. 여기서 제가 들어가는 어제 롱 타점에 대해서 드렸는데요. 1차는 114.7K 부근이었고 목표가는 115.8K였습니다. 하지만 이내고 런던 killzone, 런던 killzone이 뭐죠? 런던 사람들이 주로 비트코인 하는 시간, 가상화폐 하는 시간, 그때 갑자기 롱 슈팅이 나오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죠? 목표가 해지해야죠. 이제 실시간 전략이죠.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바로 목표가 수정하고 전략 매도 더 따라가지 말라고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제가 그때 드렸던 구간이 118.5K 부근인데요. 제가 114.7K에서 시작을 했죠. 그렇게 봤을 때 정확하게 우리가 이 구간 여기에서 계속 캔들이 나가지 못했기 때문에 이 구간 계속 도전할 때 넘는 거 보고 바로 진입을 했고 롱 슈팅 나오면서 목표가 해지합니다. 근데 그 목표가가 어디였냐? 바로 이 이치모쿠의 저항선이었는데요. 이 이치모쿠의 핑크색 선이 우리에게 또 하나의 지표로 저항이 될 줄 알았지만 롱 슈팅이 나올 때는 이런 구간이 그냥 뚫리죠. 그래서 해지를 하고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해당 추세 여기에서 매도가를 걸고 저는 수익 체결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런 추세선과 여러 가지 지표들을 활용했을 때 내가 진입가와 매도가를 설정하기 굉장히 쉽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봤을 때 우리 우선적으로 옥토버가 오고 여기에 지지를 받고 올라갔을 때의 타점부터 한번 그려보도록 합시다. 자, 이전 캔들 이곳에서 강력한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강력한 저항 단기적으로 올 겁니다. 우리 이 구간이 bull flag 패턴의 상단선이기 때문에 이곳에 지지를 받고 또 한번 양봉이 뜰 때, 그리고 거래량 따라주고 RSI 문제 없는 것까지 확인이 됐을 때 한번 진입을 합니다. 그럴 때 단기적으로는 여기까지 볼 수 있겠지만 이 중간중간에 캔들에 묶여있는 사람들의 차익 실현 나오면서 부분적으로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장에서는 실시간 대응 무조건 필요로 하시고요. 만약 이 구간에서 단기 목표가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간다. 그럴 때는 이 전장에서 봤던 이 122.3K 여기에서도 꽤나 높은 물량들이 잡혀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을 장기 목표가로 두시고요. 만약 이 구간까지 매끄럽게 뚫고 올라간다면 장기 슈팅이 한 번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장도 실시간으로 우리가 목표가 해제하고 따라가는 장이 돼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런 장에서 롱 슈팅 나오는 것을 확인하고 바로 목표가 해제하시면 되고요. 이런 장은 사실상 그런 순발력 있는 포지션들이 가끔 필요로 하기 때문에 좀 필요하신 분들은 실시간 전략 따라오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좀 드립니다. 다음은 하락 타점인데요. 하락 타점은 확실히 넥라인을 뚫지 못하고 내려올 때이기 때문에 첫 번째 단기 반등은 좀 타이트하게 잡습니다. FVG 워낙 두껍게 형성이 돼 있고 거래량 모두 다 함께 가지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상단선 그리고 우리가 보는 추세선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오는 것을 기대하고, 두 번째는 이 FVG의 하단 그리고 지금까지 캔들이 뛰어넘지 못했던 이러한 강력한 지지 구간, 이런 구간들을 활용해서 2차로 잡습니다. 그 다음은요, 우리 날봉에서도 캔들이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있고 그리고 주봉에서도 또 한번 두 캔들이 동시에 지지를 받고 있는 이러한 강력한 지지 구간입니다. 자, 이러한 곳에서 3차로 비중을 늘리시면서 우리가 대비를 할 수 있고, 여러분 착각하면 안 되는 게 하락 타점은 여러분들 숏으로 들어가란 말이 아니라 역추세로 비중 봐줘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은 항상 롱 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봐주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렇게 늘상 모든 추세선을 알고 있더라도 실시간으로 내가 정말 손이 빠르지 않고 코인을 얼마 한지 안 됐고 그리고 직장을 다니면서 일을 하면서 모두가 24시간 저처럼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그럴 때를 대비해서 여러분에게 구독과 저 좋아요 응원만 해주시면 지표 하나씩 드리고 있는데요. 해당 지표는 우리가 이러한 때를 대비해서 쓰실 수 있고, 보통 로켓 모양이 나왔을 때 매수를 하고 이 화살표 셀 모양이 나왔을 때 매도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지표를 활용하시면 여러분들이 이런 단기적인 구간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고 정확히 내가 가지고 있는 진입가와 목표가를 비교하면서 아, 내가 너무 얼토당토하는 그런 곳을 잡은 것은 아닌가, 이런 식의 리스크 관리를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봤을 때 여러분들이 이런 상승 구간에서 하락으로 이탈하기 전에 또 한 번의 매도 구간을 잡고 다시 한번 저점에서 올라가는 이런 장 가져가고, 내가 조금 단기적으로 보면 1시간, 그 다음 4시간으로 보면서 조금 더 중장기로 보면 4시간, 자, 완전 장기로 볼 때는 날봉, 요런 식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죠. 이건 트레이더들의 매매법을 이렇게 코드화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셨을 때 수익보다 리스크 관리가 쉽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 한 번에 떼돈 버는 사람보다요, 수익을 적게 내더라도 리스크 관리를 잘하는 사람들이 이 코인 시장에 오래 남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아직 이 명확한 넥라인과 지지 구간을 넘지 못했을 때는 아직은 풀매수 타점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내가 명확히 보는 이런 지지 구간들을 모두 뛰어넘고 안정적인 구간에 들어왔을 때 저는 풀매수 타점 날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도 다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거고, 조금 전에 봤던 지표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에 보시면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링크 보이실 겁니다. 요거 누르시면 이렇게 구글폼 뜨는데 기타에다가 그냥 자동 매매 지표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자동 두 글자만 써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들어가는 타점 요거 공유되는 소통방 궁금하다고 하시는데 요건 첫 번째 실시간 관점 공유방 눌러주시면 되고, 제가 트레이딩 뷰에서 지금 정리해놓은 여러가지 지지 차트 요건 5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구글폼 작성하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고요. 구글폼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간편하게 010-8179-6630 여기로 아래에 있는 것들 필요하신 거 정리해서 대충 제가 알아볼 정도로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적어서 신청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정리는 뭐냐? 업토버 단기 반등은 즐길 수 있다. 근데 지금 117K 부근에서 여기 지지를 받고 우리가 봤던 double bottom의 넥라인 이런 구간들 확실하게 지지받지 못하면 아직은 숏으로 내려갈 위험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풀매수 타점 넣으면 안 된다. 항상 하방 주의를 하면서 우리가 매매에 들어가야 리스크 관리를 할 수 있다라는 전략이 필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업토버라고 사람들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지금 미국의 셧다운과 겹치면서 여러 가지 이슈로 변동성 나올 확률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너무 한쪽에 치중된 이러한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매매에서 시드를 녹이시기보다는 항상 기준 명확히 하시고 손절가와 목표가 이 두 가지가 없는 매매는 절대 하지 않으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래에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또 좋아요 눌러드리고 여러 가지 질문은 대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의 후속 관점은 텔레그램 통해서 실시간 대응 계속해서 도와드릴 예정이고 아까 전 말씀드렸던 이 URL 통해서 여러분 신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도 내일도 우상향 계좌를 책임지는 좋은 분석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차트 분석 전문가 정수연이었습니다.